안녕하십니까. 무순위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. 흑석자이 무순위 일 차 전국 청약이 가능하다. 흑석자이 계약 취소주택 서울만 가능하다. 흑석자이 무순위 일 차 오십구 타입이 육억 사천육백오십만 원, 흑석자이 계약 취소주택 팔십사 타입이 구억 육천삼백오십만 원. 구독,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. 오십구 타입은 현 시세가 십이억 사천입니다. 분양가가 육억 사천육백오십만 원, 시세 차익 육억 정도 거둘 수 있다. 팔십사 타입 현 시세가 십사억 오천, 분양가는 구억 육천삼백오십만 원, 오억 정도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다. 여기는 동작구 흑석동 이백오십삼에 팔십구가 되겠습니다. 지하 오 층, 지상 이십 층, 이십육 개 동 총 천칠백칠십이 세대. 입주는 다음 달 칠월. 흑석역 도보 십삼 분 팔백오십육 미터, 서울 을로초 이백삼십칠 미터, 부속중 삼백십삼 미터 정도, 구암고 일 점 사 킬로미터. 청약 접수는 유월 이십육일, 당발 유월 삼십, 계약 칠월 칠일. 오십구 타입은 삼백십이 동, 삼백십오 동 백삼 호 저층입니다. 그래서 가격이 육억 사천육백오십만 원, 계약 시 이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. 잔금 팔십 퍼센트, 발코니 확장비 천오백오십만 원. 오십구 타입은 전국이 되겠습니다. 여기는 흑석 삼 재정비 촉진구역 주택 재개발 정비사업 조합입니다. 팔십사 타입, 여기는 구억 육천칠백만 원 정도 되겠습니다. 그래서 계약 시 이십 퍼센트, 잔금 팔십 퍼센트 그렇게 되겠습니다.
그래서 어, 총 금액이 구억 육천칠백, 삼백육 동 이백일 호 저층이 되겠네요. 팔십사 에이 발코니 확장비 천육백칠십만 원. 그러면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흑석자이 삼십사 평이 십사억 오천 정도, 시세차익 오억 정도 거둘 수 있다. 이십사 평 십이억 육천, 육억 정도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다. 여기는 일부 한강 조망이 가능하다. 위치는 좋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